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케이대시입니다. 마블 퓨처 파이트 이번 영상은 저번 영상 월드보스 얼티밋 블랙드워프 편에 이어서 프록시마 미드나이트 편을 찍어보려고 해요. 자, 블랙드워프 편에서는 프록시마 미드나이트가 잠겨 있었는데 지금 현, 이 영상을 찍는 시점에서는 이게 프록시마가 열렸어요. 그거와 동시에 블랙드워프는 잠길 줄 알았는데 둘 다 열려있는 거 보면은 이거를 뭐, 뭐 앞으로 계속 열어, 열어둘런지 아니면 뭐 어떻게 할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프록시마가 열렸으니까 프록시마를 공략해 보도록 해볼, 해보겠습니다. 자, 프록시마를 지금 저도 영상 찍으면서 처음 클리어를 시도를 해보는 건데요. 첫 클-, 일 단계 첫 클리어 보상이 육 등급 암흑 반물질이네요. 이거, 이거 육 등급 만들기까지 골드가 진짜 반물질이랑 꽤 되는데 이거는 뭐 보상이 개이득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적용 효과는 블랙드워프와는 다르게 태그시 영웅이 가진 모든 효과가 해제라고 나오는데 블랙드워프 때는 이 새끼 이거 효과가 들어갈 때마다 나오네. 자, 블랙드워프 때는 요게 일 단계 효과가 요 타임 프리징 효과 요거였을, 요거였어요. 이게 이 단계 들어가면서 이게 이렇게 올라갔었는데 프록시마는 또 이거랑 또 다르게, 어, 버프 효과가 다르네요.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해볼게요. 그냥 쉽게 쉽게, 어, 닥스로 가보도록 해봅시다. 시헐크 리더로 해가지고 닥스 딜러로 해놓고 버프 콜슨 이렇게 해서 가보도록 해볼게요. 자, 이렇게 스트라이커 넣어주고 에너지 공격력 도르마무가 있을 텐데 잠깐만, 도르마무가 도르 여기 있다. 도르마무가 여기 있고 여기다가 어, 이렇게 해서 전투 시작. 이게 타임 프리징 효과가 블랙드워프처럼 그렇게 면역이 없어가지고 닥스로 금방 잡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일 단계라서 <clears throat> 빨리 잡아봅시다. 야, 근데 확실히 피가 안 달긴 안, 안 달긴 안 다는데? 타임 프리징 되는 거는 좋은데, 야, 피가 확실히 진짜 일반 월드 보스에 비해서 안 달긴 안 단다.
아, 이거 뭐지? 일 단계부터 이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맷집이 좋아? 야, 일 단계부터 이러면 이 단계, 삼 단계는 어떻게 깨라는 거야? 거의 뭐, 오딘급인데? 야, 블랙 드워프는 그래도 일 단계는, 어, 그래도 쉽게, 나름 쉽게 깼던 것 같거든? 야, 이거 체력이 너무 좋은데? 아, 큰일 날 뻔했다. 야, 이거 뭐 타임 프리징만 안 됐지. 이거 뭐, 거의 뭐 괴물급이다. 아, 잠깐만. 와, 박, 막판, 야, 막판에 뒤질 뻔했어. 와, 출혈 걸려가지고 뒤질 뻔했어. 와, 씨. 와, 씨, 진짜. 힘들다, 힘들어. 야, 일 단계 겨우 깼네요. 와, 씨. 야, 거의 뭐, 와. 자, 뭐, 어쨌든 깨긴 깼고, 이 단계 보상은 뭐 오, 오진권인데, 이 단계가 아군 액티브 스킬을 사용할 때마다 칠 퍼센트만큼, 그러니까 블랙 드워프 이 단계 그거랑 똑같네요. 어, 스킬 쿨 타임 증가하는 거. 그건데, 아, 이거 하면 또 골치 아프긴 하거든. 일단 이 단계 깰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음, 잠깐만. 아니야. 고, 고고!
<clears throat> 바꿔주고. 아, 타임 프리징이 걸려가지고 확실히 상대하기에는 더 낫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블랙 드워프랑 음, 어, 비교해가지고 딱히 되게 쉽다는 생각은 안 드네요. 피가 진짜 안 달아가지고 왜 이렇게 튼튼하냐? 장난 아니네. 야, 이거 못 깨겠는데? 못 깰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든다. 잠깐만. 아, 이거 피해 페이지 넘어가는 거 보소. 와, 씨, 뭐지 이거?
아니, 블랙 드워프보다 더해. 와, 씨. 야, 프록시마는 조금 쉬울 줄 알았는데, 야, 블랙 드워프보다 더해. 이, 아니, 이 단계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힘들면은, 어, 큰일인데? 아니? 와. 야, 거의 뭐 정확히 반피를 깎았는데, 와, 당황스럽네요. 그러니까 제가 블랙 드워프 때는 삼 단계까지는 깼었거든요. 이게 그나마 블랙 드워프가 이게 물리, 물리 방어력에 특화되어 있는 애라서 에너지 공격력이 좀 약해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삼 단계까지 깰 수 있었던 건가 봐. 그에 반해서 프록시마는 블랙 드워프보다는 이게 물리 방어, 아니, 그러니까 에너지 방어력이 높거든요? 야, 그래가지고 그런가 피가 안 깎이는 게 보이더니 이거를 시간 초과로 못 깰 줄이야? 야, 이거 생각도 못했는데. 와, 당황스러운, 당황스러운데. 이거 나만 그런 건가 싶어서 이거를 전체 순위를 딱 봤는데, 보니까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사 단계까지도 간 사람도 있고 그런 것 같은데, 근데 이거를 보니까 또 이게 요거는 지금 핵 같아요, 핵. 요거 오 단계, 여기 사 단계 이거 깬 사람들은 지금 핵 같고, 여기 삼 단계 여기도 좀 핵 같아. 좀 의심스러운데, 여기 삼 단계 여기는 그래도 조금 이게 깬 것 같거든요. 좀 깬 것 같아. 깬 것 같거든. 이게 보니까 얘가 에이전트 베놈 얘가 물리 공격력, 물리 공격을 쓴단 말이에요. 그 지금 보니까 프록시마는 답이 물리 공격 캐릭터인가 봐. 아니면 뭐 지금 샤론 쓴 사람도 있긴 한데, 뭐, 뭐 닥스 쓰는 사람도 있네. 이 사람은 뭐 강화를 엄청나게 잘한 사람인가? 음, 뭐 어쨌든 간에 지금 이거 프록시마를 깨려면은 에이전트 베놈이 조금 쉬운 것 같아요. 순위를 보니까. 자, 어쨌든 간에 저, 저는 지금 일 단계를 깨는 게 지금 영상 찍는 시점에서는 한계네요. 어쨌든 그렇고요. 지금 어, 이 월드보스 얼티밋이 업데이트되고 나서 처음 나오는, 처음 나오는 컨텐츠도 아니지. 월드보스에서 그냥 난이도만 조금 높인 건데, 어쨌든 처음, 어, 넷마블 입장에서는 처음 내놓은 거니까 처음 나오는 프록시마 미드나이트를 지금 깨봤고요. 일 단계에서 지금 저는 <laughs> 좌절을 했네요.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뭐 다음에 이 단계, 삼 단계, 뭐 오 단계까지 정복할 수 있는 그러한 새로운 게 나오게 되면은 영상으로, 어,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어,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